액운 소멸시키고 복 들어오는 이렇게 하여라. 이 시각 삼보에 귀의하옵고 부처님의 무량광과 무량수로 나를 감싸주소서. 눈에 보이는 재앙과 눈에 보이지 않는 액운까지 이 진언의 힘으로 모두 소멸되게 하옵소서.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허공 가득 퍼지는 이 소리가 나의 마음을 깨끗이 하고 집과 길과 일터 위에 모든 사나운 기운을 흩어버리나이다. 옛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진심으로 부르는 이름과 진언은 천겁의 업도 녹이고 억겁의 재앙도 꺾는다 하셨나이다. 이제 나를 해하는 모든 어둠은 물러가고 광명과 지혜, 자비와 평화만이 나의 하루와 인연 속에 머무르게 하옵소서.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호법선신이 사방에서 지켜주시고 복덕의 바람이 끊임없이 불어와 건강과 장수, 기쁨과 평안이 끝없이 이어지기를 발원하옵니다.